위조 송금 사건과 연결될 수 있나요? 위조 송금 사건에 연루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 초기 대응에서 사실관계 확인과 금융거래 내역 분석이 핵심이며 의심거래 발생 시 즉시 증거보존과 관련 자료 확보가 필요합니다. 변호사는 송금 경로, 거래 시점, 계좌 주체 및 관련 계약서를 면밀히 검토하고 수사기관 조사에 대비한 전략적 대응 계획을 수립해야 하며 허위 자료나 위조 문서가 사용된 경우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전문 회계 금융 분석 자료 확보가 중요합니다. 특히 통상적인 송금과 위조 송금의 차이를 명확히 구분하고 피의자 또는 참고인 신분에서 불필요한 진술을 자제하는 동시에 법적 권리를 적극적으로 보호하는 전략이 요구됩니다. 사건이 복잡할수록 경험 있는 변호사와 협력하여 수사 대응, 자료 제출, 이의 제기 및 무죄 입증 준비까지 체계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며 조기 대응과 전문적 조력이 장기적 리스크 최소화에 필수적입니다.